재료가 이게 다예요?
예. 대충 보니까 뭐 김치 있고 뭐 돼지고기 있는 거 보니까 김치찌개 같긴 한데.
죄송한데 이거 비... 이걸로 요리를 <laughs> 어떻게 하냐고요?
이거, 이거 하나로 되는 거 맞아?
저기요.
아, 안 만들어봐서 모르긴 한데.
안 만들어봐서 모른다고요?
어, 이거 왜 이렇게 작냐? 나 두 개 시켰는데 왜 한 개밖에 안 왔냐? 얘들아, 일 인분만 먹자. 뭘 씨발 이 인분 만들라. 일 인분만 하라 해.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너도?
그니까 그런 약간 그런 거 같아 근데.
오, 되게 단촐하다. 응.
근데 너가 주문했던 게 딱 이거밖에 없긴 했어.
그람수도 저기, 저기 한 거야?
어.
그러면은 안 재고 넣어도 되겠다.
예?
네?
중득. 왜?
아, 목에 후두염 걸렸어.
담배를 얼마나 많이 펴가지고. 아!
탈 굴렸다 탈 굴렸다. 어깨 잠깐 이, 살짝 어.
살짝 살짝 내려왔는데 지금.
이게 안 싫어서 때렸어.
아니 무게 실어서 때렸으면 어깨 파.
맞아.
아, 오래간만이구만 이 서늘한 감각. 오랜만에 인사드려볼까나? 배꼽, 배꼽 인사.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래간만에 돌아온 자결식당 번외편 자결포차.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담금이 하고 이쁩니다.
좋됐다.
선서부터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선서. 선서. <laughs> 선서해.
선서. 누가 선수를 왼손으로 합니까? 아구 이쁘님.
선서해.
선. <laughs> 서.
<laughs> 아, 나 아무개는 아무개 아니고 이름을 나오라고.
서선. 나 아무개는 나 원정상은
나 쫀득은. <laughs>
<laughs> 아구이뽀가 여기 요리를 하는 동안에
아, 구이뽀가 요리를 하는 동안에
아구 이쁘가 열렬하게
단 한 개의 훈수도 두지 않음을.
음...
아, 미친들아. 선서합니다.
감사합니다.
선서.
아 근데 오늘은 뭐 훈수두개 뭐 있다고 제 애초에 재료가 요거밖에 없는데 어?
그러니까 맛없을 수가 없어.
라고라도 생각했었거든 항상.
저번에도 나도 그렇게 느꼈어.
오늘은 근데 특별히 저기 할 게 없으니까 뭐 훈수 두면은 뭐 맥주를 넣던 옆에 있는 비타민을 넣던 할게요.
그러니까 건강해지겠네. 김치.
건강해지겠네.
<laughs> 재료 손질.
중득. 연약한 척 씹어지는 거 봐. 후려 펼
한 척.
아, 그게 아니라
때는 어?
존나 세면서.
아니 이미 잘려 있는데 얘들아?
손맛 지리네.
그럼 어떡할 거야 그럼 내가 여기서 더.
그 밑에 방부제부터 빼면 안 돼.
손맛. 그니까.
그냥 방.
아, 훈수 두지
아.
아, 알겠습니다.
말라고.
알겠습니다.
나도 다 계획이 있어.
염지지.
구라치지 마. 계획 없잖아 너.
그러냐.
<laughs> 아니야.
어?
됐어.
이거 근데 그 김치찌개 아니라 고기찌개 되겠는데?
그니까.
고기가 많으면 맛있을 거야.
너 요리법은 봤어?
쫀득
안 봤구나. 일단 뒤질래 진짜로?
<laughs>
하고 계신다.
어?
아니야, 할 줄 알아.
물결표
중득.
안 끓여봐서 물이 어느 정도 필요한지 몰라서
이제 저 그 원정대는 대화에서 위기감도
이런 씨.
한 라면 한 봉지 정도 끓일만 정도 가져왔어.
느껴지지만 지녀만 본다.
이거 라면, 이거 김치 향 첨가 찌개 아니야? <laughs>
<laughs>
오늘 메뉴가 돼지.
안 많아. 아니, 나 라면 하나 끓일 때 이 정도 넣는데?
진라면 이제 매운맛을 진순이로 바꿔버리는 거지 이제 이렇게 넣으면.
아니,
아니
진순.
진순이.
근데 내가 라면 끓이면 맛이 없긴 해.
그럴 것 같아.
생각해보니까 김치를 먼저 볶아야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.
그럼 물 버리고 김치부터 볶아.
근데 너무 귀찮잖아. 어차피 끓이면 다 똑같지 않을까?
그래서 이제 뭐, 뭐 할 거예요?
김치도 같이 넣고 볶음 설탕으로
튀면 개 뜨겁겠지? 튀면?
와, 수육
어...
간하면 됩니다.
맛있겠다.
지금 늦지 않았으니까 우리 엄마한테 김치찌개 물어봐야 돼.
<laughs> 빨리 전화해.
엄마한테 진짜 한번 물어보면 안 돼 진짜? 그래?
그럼 어머니도 와서 오셔서 이거 먹어야 돼.
다 넣어도 돼.
아 그래? 아 그러면 불효를 할 수 없으니까.
진짜 벌써 존나 먹기 싫다.
벌써부터 심상치가 않을걸.
오히려.
아니 김치 생각보다 많은데 근데? 물을 존나게 많이 넣어서 그렇지.
아, 물이 지금 한강물인데요?
괜찮아. 고춧가루 있잖아. 간장인가 고추장인가가 두 스푼 아니면 한 스푼이었고 둘 중 하나야.
밥 먹자. 이
근데 왜 복불복이야 그러면?
왜 안, 제대로 안 보냐고 도대체 재료를.
어쨌든 다 같이 끓이면 맛있을 거야. 원래 재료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.
너 그 말이 무슨 소린 줄 알아? 어차피 배에 들어가면 다 똑같다. 이거랑 똑같아 지금.
본능으로 요리하는 요리사.
그치. 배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.
먹어.
너 따로 먹어 이거. 다진 마늘 한 입 먹고 이거 한 숟갈 먹고 따로 먹어 너.
다진 마늘 한, 한 반,
밥 먹으면서 아구이뽀 생목록 만들어서 보니까 이 주 만에 육 킬로그램 빠짐.
한 반 정도 넣었어. 다진 마늘은 많이 넣어도 맛있지 않아? 우리 마늘의 민족이잖아.
그치. 나는 진짜 개 같은 게 뭔 줄 알아? 이게 인간이 생리현상이란 게 어쩔 수 없는 게 보면 침이 나오잖아. 이걸 보면서 침이 나온다는 게 진짜 X같아 지금.
야 그래.
만
마늘 향이 좀 강해졌는데요 갑자기?
한 번 더 넣었어.
내가 왜 밥을 안 먹고 왔을까? 혹시 햇반 있습니까?
햇반 있긴 해. 너 햇반 먹을 거야?
근데 안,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
그래서 맥주 맥주 먹으면서 안주를.
야, 나 양꼬치 먹고 싶어.
가 엄청
갑자기?
갑자기?
많은 면 오늘 하루는 든든하겠네요.
뒤질래 진짜? 일단 시켜놓을게. 근데 좋은 생각이긴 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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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, 저도 먹으면 안 되나요?
나도 갑자기 양꼬치 좀 땡기네. 양꼬치 시켜야겠다.
이게 한 스푼인지 두 스푼인지 색깔을 보고 판단하면 되겠지? 응, 한 스푼.
불평 좀 하지 마.
누나, 한번 좀 시음을 해보면 안 돼?
응. 이거 어떻게 시음을 해? 네가 먼저 해.
우리 훈수 못 두잖아. 어?
우리는 못 두니까 누나가 한번 간이라도 좀 지금 눈으로만.
근데 일단 색깔을 봤을 때는 한 번 더 넣어야 돼.
너 미술하니?
<laughs>
한 반만 넣게 그러면.
오케이 오케이.
하나 반.
근데 색깔은 또 언뜻 그럴듯한 것 같기도 하고.
그럴싸해. 색깔이 이상하게 말이 안 되긴 하지.
어.
야, 간장 줘.
그럴 거면 오시는 건 어떤가요?
간장은 한 스푼일 거야 그러면. <laughs>
이 정도는 허용 범위야. 어. 막 쏟지 않았잖아. 괜찮아.
큰일 날 뻔했다. 응.
음. 그래, 이 정도면 뭐.
야, 괜히 이러고 있으니까 되게 나 전문가 같잖니.
맛있어 보이는데?
<laughs> 맞아.
어, 근데 생각보다 냄새 괜찮은.
냄새 나쁘지 않은데? 이 냄새가 나쁘지 않다는 생각하는 내 자신이 너무 싫어.
이제 얼, 얼마나 됐나요, 요리?
마무리 보스가 맛있어
모르죠?
음, 음.
한번 해주면 아마도.
다 익었겠지? 고기?
근데 요즘 고기는 또 잘 나와서 다 안 익혀도 죽진 않더라.
그래, 요즘.
반 잘라보고 핑크색이면 더 끓이십시오.
반을 잘라보고 핑크색이면 안 익은 건 나도 알아.
그러고 더 그러니까 <laughs> 왜 그러는데?
알면 왜 그러냐고!
끓이면
알면 왜 그러는데!
<laughs> 아, 눈대중으로 어느 정도 익었는지 진짜 알 수 있을 거 아니야. 아니야?
아유, 감사합니다.
사람 국물 한입 고 소감 좀.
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국물
아이씨.
가위바위보. 엄마 미안해요.
뛸지도 모르겠는데요.
저 먼저 갑니다.
뭐야? 옷에 포니테일 머리 완전 반할 것 같아요.
야, 너 진짜 쩐다. <laughs>
왜?
궁금한다. 한번 먹어볼래.
아니 눈대주요.
야, 쩐다 진짜.
야, 하는 김에 고기를 먹어서 고기 익었나 봐줘.
야, 이 <laughs> 무슨 개 같은 소리야 그거.
어, 씨발.
나중에 마셔. <laughs> 신기하지?
형
왜?
어?
신기한데?
뭐가 더 필요할 것 같아?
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.
완성된 건가요 혹시?
저기서 단맛은 고기에 은은 추가돼요.
내가 볼 때 이거 익었어.
끝인가요?
응. 이거 어떻게 보여주냐, 근데 이거?
이제 호문쿨루스로 변해주세요.
쫀득.
크크루크크.
아니, 근데 내 요리는 왜 항상 카메라에 가면은 형광색이.
나 근데 이거 진짜 그거 같아.
다시 태어나면 건강하기
음식물 쓰레기 모아가지고 끓인 거.
아니야!
뭔 맛이냐면은 막 물이랑 고춧가루 그냥 같이 먹는 느낌이에요. 뭔지 아시죠?
아, 잠깐만, 건더기가 하나도 없.
저 이거 김치 스프, 김치 향, 향 첨가.
땅에 푸리님 너무나 허전하
아, 향 첨가.
아, 뜨거다, 존나 뜨거, 지금.
원래 넣으세요.
와!
어우.
아, 근데 김치 어디 갔어 다? 김치 어디 있어?
네가 좀 나눠줘.
아니, 얼마나 찌더는 걸 나눠주라고?
해약을 받으랴.
고마워 김치야.
아, 나, 나가 있었어요 이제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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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식 타임. 자, 술 마렵네요.
Cheers.
김치양 똥가랑이 가린
아, 이렇게 맛있는 맥주 한 잔 하고 또 맛있는 안주를 한 잔 했을 때 과연 무슨 맛이
취할 것 같으면 사약으로 깨는 거지.
돼지고기가 들어갔는
날지 들어간다.
간다 간다 뿅 간다.
고 시작하지 않.
야, 진짜 무슨 이런 맛이 있냐?
<laughs> 형, 나 속이 안 좋아.
<laughs> 뭐냐 이거? 졸라 신기한 게 뭔지 알아 님들? 감칠맛은 있어요.
<laughs>
와 여기서
뭔 느낌인지 알지?
어.
분명히 성격들이 먹었던 쫀득은 온갖
처음에 딱 먹었을 때 어? 김치찌개인가?
인가? <laughs>
<laughs> 김치가 물에 흡성대법을 당해가지고.
혹시 고기 드셔보셨나요?
아니 아직.
고기 cheers 한번 하실까요?
뜨거운 동치미인가요? 흘릴 수 있다 yes or no.
어, 이제 조금 비주얼이, 예.
어? 이거 먹어봐. 이거 존나 맛있는데?
어?
짠.
그 돼지고기 아직 살아있어서 세포분열 가능한 거 아니에요.
그만 먹자.
형, 나 소화가 안 될 것 같아.
일단 어떤 맛이냐면 진짜 신기한 맛입니다.
이거 마술 아닐까?
이거 진짜 마술이네요.
<laughs>
처음에 감칠맛이 나요. 왜냐면 마늘도 넣고 고춧가루도 넣고 일단 돼지고기를 넣고 끓였기 때문에.
맞아. 그치. 감칠맛이 딱 나다가 그걸 제대로 느끼는 순간 뭐지? 김치찌개 같은데? <laughs>
저는 돔페리뇽인 줄 알았어요. 돔페리뇽이 처음에 마실 때 아, 샴페인이구나, 어?
맛이 사라지는 마술이네요.
사라지네? 이런 느낌이잖아요.
대박.
이건 김치찌개계 돔페리뇽이다.
아,
감칠맛이 나다가 끝에는 맹물 맛이다.
왜 맹물 맛이 나지?
간을 같이 했어.
<laughs> 요리사가 간을 안 보는데 어떻게 맛있어 그게.
그러니까 씨발.
그래서 이거를 저 친구가 잡아줬다.
아,
하지만 돼지고기를 먹으면 다음날 배가 많이 아플 수 있다. 쫀득. 이 뭐야, 들어와. 다 먹었어 우리.
유명 이제 나와주지.
맛있다.
야, 너 요리 잘한다.
이번 건
왜 많이 늘었지?
오늘 오늘 거 맛있는데?
이번 건 성공이야.
나 많이 늘었지? 어, 근데 많이 먹었는데?
이번
국가연금술사가 돼.
자기 식당 못 하겠는데? 요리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.
재미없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.
아, 그니까.
근데 뭐가 이렇게 나는 초록색이 나는 걸 넣은 적이 없는데.
양이 늘어나 세계 최초 먹으면 늘어나는
김치에 파 그거.
김치 거기 파 있잖아. 김치 먹을 때 파 들어가잖아. 또 이제 또 댕청미 모르는 척한다. 또 컨셉 잡고. 뭐야 이거?
이거 라면 건더기 스프 아니야?
그 왜 거기?
누구 아이디어야? 한 놈만 알려준다.
원정상님, 맛있으셨으면 한
야, 누구 아이디어냐? 쫀득이 아이디어야?
<laughs>
이 새끼야.
아니, 음식에서 똑같은 맛이 나는데 어떡해요? <laughs> 얘는 먹어도 맛있다 한다니까.
누나 한번 먹어봐. 혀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?
그때 이상한 괴 카레, 똥맛 나는 카레도 맛있다 했어 얘. 그 돼지고기가 살아있었다고 그거.
마법의 가루에게 먹.
아니, 죽진 않는다니까? 요즘은 기술이 좋아져서 식중독은 안 걸려. 먹을만해.
나는 돼지고기 육회인 줄 알았어 이거.
돼지고기 요즘은 육회도 먹어도 되지 않아?
그러니까 넌 김치찌개를 만들었는데 돼지고기 육회인 줄 알았다고.
<laughs>
뭘 해해. 아, 잘 먹었다. 아유 맛있어. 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거래.
진짜 맛있어. 형 내 것도.
응.
양꼬치 언제 와 형 진짜?
곧, 곧 오겠지 뭐.